여러분 주변 사람들 진짜 마음 아세요? 이런 신호들 놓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육십 대가 되면서 살아온 세월을 돌이켜보면 참 많은 사람을 만나 오셨을 거예요. 오랜 친구, 가족, 동네 이웃들. 다들 겉으로는 반갑게 웃고 인사하지만 속마음이 다른 때가 있지 않으셨나요? 저도 가끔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내가 너무 예민한 걸까? 하고 넘기기도 하고 뭔가 이상한데 하며 마음이 쓰이기도 하죠. 사실 사람의 본성은 말보다 몸에서 먼저 드러난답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주변 사람들을 떠올리며 그들의 진짜 마음을 읽는 법을 나눠볼게요. 편안히 앉아서 차 한 잔 놓고 들어보세요. 우리 같이 사람 보는 눈을 조금 더 키워볼까요? 눈빛은 마음을 비추는 창이에요. 먼저 눈빛부터 시작할게요. 눈은 마음의 창이라고 하죠. 여러분 지금 가까운 친구나 자식들 눈빛을 떠올려 보세요. 따뜻하고 부드러운가요? 아니면 어딘가 차갑고 딱딱한가요? 눈은 거짓말을 잘 못해요. 말로는 괜찮다고 해도 눈빛이 딱딱하면 진짜 감정이 다른 경우가 많아요. 서울에 사는 박지연 씨라는 분이 계세요. 육십 대 초반이신데 오랜 친구 선영 씨와 늘 붙어 다니셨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 선영 씨 눈빛이 이상하더래요. 예전엔 서로 기쁠 때나 슬플 때 눈빛으로 통했는데 박지연 씨가 새 아파트를 샀다고 했을 때 축하해 하면서도 눈빛이 차가웠어요. 나중에 선영 씨가 동네 모임에서 쟤 좀 잘난 척한다 하고 다녔다는 걸 알았대요. 말은 따뜻했지만 눈빛이 시기와 질투를 말해줬던 거예요. 또 경기도에 사는 김영자 씨는 육십 대 후반이신데 동네 경로당에서 자주 만나는 이웃이 있었어요. 그분은 늘 영자 씨 건강 잘 챙기세요 하며 웃었지만 눈빛이 무표정하고 불안정했대요. 나중에 그분이 경로당 물품을 몰래 챙겨가곤 했다는 걸 알았어요. 눈빛에서 이미 뭔가 숨기고 있다는 느낌이 왔던 거죠. 대구에 사는 최옥혜 씨도 비슷한 경험을 하셨어요. 육십 대 중반이신데 아들이 새 차를 샀다고 자랑했는데 며느리 눈빛이 어두웠대요. 나중에 며느리가 시부모님 선물 안 챙겼다고 투덜거렸다는 걸 알았어요.
여러분 주변에도 그런 분 없으신가요? 말은 좋은데 눈빛이 어색한 사람. 그 느낌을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동네 모임에서나 집에서 밥 먹을 때 눈빛을 한번 보세요. 진짜 마음이 거기 담겨 있어요. 손동작은 무심코 나오는 속내예요. 다음은 손동작이에요. 손은 우리가 의식하지 않아도 움직이니까 본성이 쉽게 드러나요. 여러분 동네 모임이나 가족 모임에서 누군가 손을 어떻게 움직이는지 떠올려 보세요. 손가락질하며 말하는 분 있으시죠? 이렇게 해야지 하면서 손가락을 겨누는 거요. 그건 은연중에 내가 더 잘 알아 하는 마음일 수 있어요. 또 손을 자꾸 비비는 분은 불안하거나 뭔가를 얻으려는 심리가 있을 때가 많아요. 서울에 사는 정민 씨는 육십 대 후반인데 친구 수진 씨랑 동네 장사를 시작했어요. 수진 씨는 손님한테는 부드럽게 손짓했지만 정민 씨한테는 손가락을 탁탁 치며 지시했대요. 처음엔 성격 탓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수진 씨가 장사를 혼자 하려고 몰래 준비했다는 걸 알았어요. 그 손동작이 내가 주도할게 라는 속마음이었던 거죠. 부산에 사는 최순자 씨는 육십 대 중반인데 동네 참모임에서 만난 분이 있었대요. 그분은 이야기할 때마다 손을 주머니에 넣고 말했어요. 겉으로는 순자 씨 우리 같이 잘해보자 했지만 손을 감추는 게 이상했대요. 나중에 그분이 모임 돈을 제멋대로 쓰려 했다는 걸 알았어요. 손을 숨기는 건 마음을 감추려는 신호였던 거예요. 광주에 사는 김미영 씨는 육십 대 초반인데 이웃이 늘 손을 비비며 도움 부탁했대요. 처음엔 도와줬는데 나중에 그분이 감사 없이 연락 끊더래요. 여러분 주변에도 손동작이 유난한 분 있으시죠? 손가락질 자주 하거나 손을 비비는 사람 한번 보세요. 손끝에서 진심이 새어나온답니다. 자식들이나 이웃들 손동작도 떠올려 보세요. 자세는 마음의 방향을 말해줘요. 세 번째는 자세예요. 몸이 어떻게 있느냐가 그 사람의 태도를 말해줘요. 여러분 이웃이나 자식들이랑 이야기할 때 자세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등을 기대고 팔짱 낀 채 듣는 분 있으시죠? 그건 별 관심 없어요 라는 신호일 수 있어요. 서울에 사는 오정훈 씨는 육십 대 중반인데 동창 모임에서 만난 친구 재훈 씨가 그랬대요. 재훈 씨는 늘 다리 꼬고 고개 돌려서 오정훈 씨 말은 건성으로 들었어요. 나중에 동창회 돈 문제를 오정훈 씨 탓으로 돌리더래요. 그때 자세가 이미 너 말 안 들을 거야 라고 말했던 거예요. 인천에 사는 박영희 씨는 육십 대 후반인데 아들과 며느리랑 밥 먹을 때 자세가 달랐대요. 아들은 몸을 숙이고 눈 맞추며 엄마 맛있죠 했지만 며느리는 팔짱 끼고 고개 돌린 채 네 괜찮아요 했어요. 나중에 며느리가 시어머니 잔소리 싫다고 투덜거렸다는 걸 알았대요. 대전에 사는 이금자 씨는 육십 대 초반인데 동네 이웃이 늘 몸을 뒤로 젖히고 말했대요. 겉으론 친절했지만 나중에 그분이 동네 소문 퍼뜨리더래요. 몸이 닫혀 있으면 마음도 닫힌 거예요. 여러분 주변 사람들 자세 한번 보세요. 동네 산책할 때나 집에서 밥 먹을 때 몸이 열려 있는지 닫혀 있는지 보면 마음의 방향이 보인답니다. 경로당에서 만나는 분들 자세도 떠올려 보세요. 말의 속도는 감정과 의도를 보여줘요. 네 번째는 말의 속도예요. 말이 빠르면 긴장하거나 상대를 휘두르려는 마음일 수 있어요. 충청도에 사는 남윤석 씨는 육십 대 초반인데 동네에서 만난 이웃이 차를 사겠다며 왔대요. 그 이웃은 말이 엄청 빠르고 다 알아요 하며 계약했는데 나중에 그런 조건 몰랐다며 따졌어요. 빠른 말로 윤석 씨를 몰아붙였던 거죠. 반면 천천히 말하는 분은 배려가 깃들어 있어요. 서울에 사는 최윤정 씨는 육십 대 후반인데 동창 선미 씨가 모임에서 총알처럼 말 쏟아내서 피곤했대요. 다른 사람 말할 틈도 안 주고 자기 얘기만 했죠. 대전에 사는 이순옥 씨는 육십 대 중반인데 동네 도서관에서 만난 분이 있었대요. 그분은 늘 느리게 말하며 순옥 씨 천천히 생각해 보세요 했어요. 나중에 그분이 도서관 물품 정리도 묵묵히 도와줬대요. 부산에 사는 황순희 씨는 육십 대 후반인데 이웃이 늘 빠르게 말하며 부탁했대요. 도와줬더니 나중에 책임 떠넘기더래요. 말 속도에 마음이 담겨 있죠. 여러분 주변에도 말이 빠른 분, 느린 분 있으시죠? 동네 모임이나 가족 모임에서 그 속도 한번 들어보세요. 빠르면 의도가, 느리면 배려가 보인답니다. 손자들이나 이웃분들 말하는 속도도 떠올려 보세요. 걸음걸이는 삶의 태도를 드러내요. 마지막은 걸음걸이에요. 걸음은 습관이라 내면이 자연스레 나와요.
쿵쿵 소리 내며 걷는 분은 주목받고 싶거나 통제하려는 성격일 수 있고, 소리 없이 살금살금 걷는 분은 책임 피하려 할 때가 있어요. 한 상담 사례에 육십 대 정우 씨가 있었는데 늘 조용히 걸었대요. 동네 모임에선 예의 바르다고 했지만 문제가 생기면 슬쩍 빠져나갔어요. 반면 광주에 사는 김옥순 씨는 육십 대 후반인데 이웃분이 늘 힘차게 걷더래요. 그분은 동네 청소도 앞장섰어요. 걸음이 일정하면 믿음직할 가능성이 커요. 부산에 사는 황금자 씨는 육십 대 초반인데 동네 산책길에서 만난 이웃이 걸음이 불규칙했대요. 급히 걷다 멈추고 또 걷고 나중에 그분이 약속을 자주 어겼다는 걸 알았어요. 제주에 사는 강영순 씨는 육십 대 중반인데 이웃이 쿵쿵 걷더래요. 나중에 그분이 동네 모임에서 큰 소리치며 주도하려 했어요. 걸음에 감정과 태도가 담겨 있죠. 여러분 동네 산책할 때 이웃들 걸음 한번 보세요. 그 리듬에 성격이 보인답니다. 자식들이나 손자들이 집에서 걷는 모습도 떠올려 보세요. 이 신호들을 삶에 써보세요. 자, 여러분 눈빛, 손동작, 자세, 말, 속도, 걸음걸이 이 다섯 가지를 알았으니 삶에 써먹는 법을 볼까요? 경기도에 사는 오승철 씨는 육십 대 후반인데 동네 모임에서 만난 친구 때문에 속앓이 했대요. 그 친구는 눈빛은 밝은데 말이 너무 빨라서 대화가 자기 중심이었어요. 나중에 동네 소문을 퍼뜨린 게 그 친구였죠. 오승철 씨는 겉만 보면 몰랐다 하시더라고요. 대구에 사는 장미경 씨는 육십 대 중반인데 딸이랑 이야기할 때 눈빛이 무표정하고 손을 주머니에 넣더래요. 나중에 딸이 엄마 말 안 들을 거야 했던 마음을 알았어요. 인천에 사는 박순영 씨는 육십 대 후반인데 동네 이웃이 손가락질하며 이렇게 해야지 했대요. 나중에 그분이 이웃들 싸움 붙이더래요. 광주에 사는 이명숙 씨는 육십 대 초반인데 자식들이 집에서 말 빠르게 하며 자기 주장만 했대요. 나중에 부모 말 무시하더래요. 여러분도 한 가지만 보지 말고 종합해서 느껴보세요. 눈빛 따뜻한데 자세 닫혀있고 말 빠르면 진심이 아닐 수 있어요. 주변 사람들 신호를 하나씩 떠올려 보세요. 동네 모임에서 손짓 이상한 분, 집에서 말 빠른 자식들. 그 신호들이 마음을 말해준답니다. 이렇게 보면 누구를 가까이 할지 멀리 할지 조금씩 알게 되실 거예요.
여러분만의 기준을 세워보세요. 서울에 사는 이정숙 씨는 육십 대 중반인데 삼십 년 친구 은자 씨와 거리 뒀어요. 은자 씨 눈빛이 자꾸 주변을 훔치고 말이 빠르며 뒷담화만 했거든요. 정숙 씨는 만남 줄이고 마음 닫았더니 편해지더라 하셨어요. 광주에 사는 김미자 씨는 육십 대 초반인데 동네 모임에서 만난 분이 늘 손을 비비며 부탁했대요. 나중에 도움만 받고 연락 끊더래요. 부산에 사는 박정희 씨는 육십 대 후반인데 이웃이 쿵쿵거리며 큰 소리 쳤대요. 나중에 동네 모임에서 싸움 일으키더래요. 여러분도 기준 세워보세요. 이 사람이 나를 존중하는지, 다른 사람을 어떻게 대하는지, 어떤 눈빛 보내는지 불편한 느낌 무시하지 마세요. 철학자 몽테뉴가 몸이 말보다 진실을 드러낸다 했듯이 이 신호들이 여러분을 지켜줄 거예요. 실천 팁을 드릴게요. 이 신호들을 어떻게 연습할까요? 간단해요. 하루 한 번 만난 사람의 눈빛, 손동작, 걸음걸이를 떠올려 보세요. 예를 들어 오늘 동네 아저씨는 손을 비볐고 말이 빨랐어 하고요. 조금씩 패턴이 보일 거예요. 또 가족 모임에서 자세나 말 속도를 살짝 관찰해 보세요. 손자를 보며 눈빛 따뜻한 딸, 몸을 돌린 채 말하는 며느리, 이런 차이가 보이실 거예요. 동네 산책할 때도 걸음걸이 보시고요. 경로당에서 만난 분이 손가락질하며 말했는지 천천히 걸었는지 떠올려 보세요. 이렇게 하다 보면 사람 보는 눈이 자연스레 생긴답니다. 집에서 자식들이나 손자들이랑 대화할 때도 한번 써보세요. 작은 습관이 큰 깨달음을 줄 거예요. 여러분 어떠신가요? 사람 읽는 눈이 조금 생기셨죠? 눈빛은 감정을, 손동작은 속내를, 자세는 태도를, 말 속도는 의도를, 걸음걸이는 삶의 태도를 보여줘요. 이걸 알면 좋은 사람 더 가까이 하고 마음 아픈 사람 멀리 할 수 있어요. 주변 친구, 가족, 이웃 떠올리며 한번 살펴보세요. 이상한 낌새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저도 궁금하니까요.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따뜻한 클릭 하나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여러분의 지혜로운 선택이 더 나은 미래를 만듭니다. 앞으로도 삶에 도움이 되는 이야기 꾸준히 전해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그때까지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